십자가와 함께 하라. 세계에서 가장 크고 튼튼한 배라고 알려졌던 유명한 배가 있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타이타닉이라고. 예, 바로 저 배입니다. 너무 멋지고 웅장하고 컸죠. 하지만 이 배도 결국 침몰하여 1514명이 사망하게 되는 아주 비극적인 사건이 생깁니다. 이 타이타닉호가 왜 침몰하게 되었을까? 많은 연구가 있었는데요. 결정적인 침몰의 원인은 바로 빙산과의 충돌이었습니다. 빙산. 그런데 이 빙산과의 충돌을 하기 전에 미리 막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결정적인 것 하나를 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혹시 아십니까? 선원들이 앞에 전방을 보면서 빙산이 없는지 살펴보는 그 당시의 기구가 바로 망원경이었습니다. 망원경. 이 망원경이 사용할 수가 없었던 거죠. 왜냐하면은 망원경을 보관하는 캐비넷이 있는데 그 캐비넷의 열쇠를 항해사가 교대하면서 그 열쇠를 그냥 들고 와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 캐비넷에 열 수가 없어가지고 선원들이 망원경을 사용하지 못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맨눈으로 위에 올라가서 보면서 이렇게 가는 상황이었다가 결국 가까이 와 있는 빙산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것이 충돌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그런 엄청난 비극이 생기게 된 것이죠. 사소한 것 하나가 구비되어지지 않으면은 어떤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 없는 그런 역사적인 교훈을 받습니다. 우리 신자들이 살아가면서 가져야 될 가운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입니다. 믿음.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되지 아니하고 그저 그런 믿음이 되면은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의 삶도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 좀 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더 온전한 믿음이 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잘 나타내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 주부들이 집에서 국을 만들잖아요. 음식을 만들잖아요. 그런데 그 국을 이렇게 끓였는데 뭔가 맛이 밍밍하고 맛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합니까? 요즘 이런 게 나와 있더라고요.
육수 한 알, 육수 코인, 그거 넣으면은 그대로 감칠맛이 난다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란 게 우리의 인생의 삶 가운데서 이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은 현세적인 믿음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제가 어제 우리 토스트 사역을 하면서 오신 주민분들에게 제가 말씀 한 가지를 드렸습니다. 3년 고개 이야기라고요. 아마 여러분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3년 고개가 있어요. 그 고개는 뭐냐 하면은 가다가 그 고개를 넘으면서 그 고개에서 넘어지면은 3년밖에 못 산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동네 양반 한 사람이 그 고개를 넘어가다가 그냥 실수로 그 고개에서 넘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가지고는 이 양반이 집에 와가지고는 아이고야, 이제 나는 3년밖에 못 사구나 하면서 덜 누워버린 거예요. 끙끙 앓으면서. 그 이야기를 들은 지혜로운 머슴이 주인에게 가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주인 어르신, 제가 한 가지 계교를 내겠습니다. 이제 다시 3년 고개를 가가지고 한 번 더 넘어지세요. 그랬더니 주인이, 야 이놈아, 그게 무슨 미친 말씀이냐? 아니 주인 어르신, 생각해 보십시오. 한 번 넘어질 때 3년 산다니까. 3년 생각하면은 한 번 넘어지면은 3년 살고, 두 번 넘어지면은 6년 살고, 세 번 넘어지면은 9년 사니까 그거 괜찮은 거 아닙니까? 그 말 듣고 이 양반이 옳다구나 해서 가가지고 그 3년 고개에서 30번 넘어지고 백수했다는 이야기 올시다. <laughs> 여러분, 3년 고개에서 넘어지면은 3년 산다는 거, 그것도 믿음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우리는 나름대로 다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지금 여러분이 의자에 앉아 있는 거, 의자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그냥 평안하게 기대가지고 앉아가지고 말씀 듣잖아요. 그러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은 일시적인 믿음, 현세적인 믿음이 아니라 영생을 얻는 믿음을 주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뭘까요? 바로 십자가의 믿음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우리에게 그것을 도전하고 계십니다. 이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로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따라합시다. 부족한 믿음이 된다.
부족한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이 있는데 뭔가 2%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부족하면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합니다. 기도해도 야, 이 기도 정말 될까? 성경을 읽어도 정말 그런가? 하고 마음속에 자꾸 의심이 생기게 되죠. 그러니까 그 신앙생활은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살아가는 신앙생활이 되는 겁니다. 나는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아니야, 너는 좀 부족해 라고 평가하시는 믿음이 있다라는 거죠. 자, 다니엘서 5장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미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바로 바벨론 벨사살 왕 때에 하나님께서 그 왕들과 대신들이 있는 벽면에 이렇게 그림으로 볼까요? 저렇게 글자가 벽면에 우와 하고 반응이 나와야 됩니다. <laughs> 예, 저런 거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지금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당 어느 한쪽에 벽면에 글자가 이렇게 나오면은 여러분가 다 놀라 자빠지겠죠. 그 뜻이 뭐냐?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메네, 재어본다는 거죠. 데겔, 저울에 달아보니까 우바르신, 너는 그 저울에 달아볼 때 한참 모자라서 나누어서 다른 나라에게 넘어가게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부족한 믿음이 되지 않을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믿음이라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 그냥 현세적인 일시적인 그런 믿음인가? 아니면 주님께서 원하시는 십자가의 믿음인가? 그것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기억하고, 아, 십자가의 믿음을 내가 다시 회복해야 되겠구나. 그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잖아요. 말씀 볼까요? 시작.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와 같은 형체로 아멘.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첫째, 하늘이 열립니다. 둘째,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십니다. 그리고 셋째, 하늘로부터 소리가 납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나타난 장면이었죠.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레위기 말씀이 연결이 되어지면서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레위기의 말씀 보면은 번제단에 희생 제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와서 분향의 기도를 드리죠. 바로 제사를 드리고 나니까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으시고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그 장면은 예수님이 번제 어린 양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드림바 되어지고, 그리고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세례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는 이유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이 땅에 오신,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예표를 보여준 것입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뒤집어 쓰셨죠. 바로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그 제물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드림바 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는 내 사랑하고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 음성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이게 뭐냐? 하나님의 믿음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뭘까요? 우리의 믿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 예수님의 믿음, 십자가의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2% 부족한 그런 믿음의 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부족한 믿음에서 다시 온전한 믿음으로 회복될 수 있을까요? 두 번째 따라합시다. 십자가와 함께 하라. 그렇습니다. 십자가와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믿는 십자가는, 우리가 보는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인가? 자, 개신교와 천주교의 십자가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점이 보이십니까? 예. 개신교의 십자가는 예수님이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천주교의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달리셔 계십니다.
그 차이는 뭐냐? 천주교는 고난 받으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께 주목을 하죠. 그러나 우리의 십자가는 그 고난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아, 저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를 위하여 부활하시고 나를 위하여 승천하시고 나를 위하여 재림하실 예수님이 바로 저 십자가에 계시구나. 그 사실을 우리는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하나님 아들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믿음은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믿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내가 믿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믿음이란 것입니다. 십자가의 믿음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을 믿는 겁니다. 내가 죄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로 내가 정결하게 되었음을 믿는 믿음입니다. 내가 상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믿음은 나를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이 바로 십자가의 믿음이죠. 내 욕심, 내 생각, 내 정욕, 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 그게 바로 십자가의 믿음, 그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로마서 6장 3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우리가 세례받을 때에 예수님과 함께 세례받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의 신비죠. 4절 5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그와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연합입니다. 주님과 함께 했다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믿는 믿음, 이게 바로 십자가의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말씀, 다 이루었다. 바로 이 말씀이 십자가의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다 이루었다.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루었다. 그래서 구속의 완성을 주님께서 이루셨기 때문에 그 은혜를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고 끝까지 천국 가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십자가의 고백이 내 고백임을 주님 앞에 믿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루셨다는 이 십자가의 믿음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우리 학생들도요, 매일 새벽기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새벽기도 와서 기도하고 또 학교 갈 때에 교회 들러가지고 기도 한번 하고 학교 가고, 그리고 학교 수업 마치고 돌아올 때는 집에 와가지고 같이 기도하고 또 교회 와가지고 기도하고 또 집에 가고, 교회 중심으로 아주 신앙생활을 재밌게 잘 보냈습니다. 제가 하루는 새벽기도 참석했더니 어느 날 목사님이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으로 설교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씀을 이렇게 읽는 가운데, 아, 맞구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구나. 아, 나의 모든 걸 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날 새벽에 예수님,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인 것을 고백합니다. 예수님, 내가 주님 앞에 못 박혀 사오니 주님 저를 다스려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제 마음이 막 뜨거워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삶이 바뀌어졌습니다. 제가 성격이 좀 소심한 성격이었기 때문에 위에 누님 두 분과 함께 오랫동안 살다 보니까 제가 누님들의 영향을 받아 좀 성격이 소심했어요. 그래서 남 앞에 나서가지고 이렇게 말하고 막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쑥스러워하는 그런 잘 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그날 십자가에 나를 못 박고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했다는 그 사실을 믿으니까 나의 삶의 태도가 바뀌어지더라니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는 수많은 나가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나의 모습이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나타나게 되죠. 그림을 보여주면 아마 이런 그림이 안 되겠습니까? 두 얼굴이 우리에겐 있습니다. 첫 번째 얼굴은 다음 사진, 아주 좋을 때는 이런 얼굴이 나타나겠죠. 그러나 반대로 이런 얼굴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안에 많은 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만드신 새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이 새 사람이 나타날까요? 십자가에 나를 못 박을 때 내 속에 있는 예수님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사명을 받은 나, 예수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나, 이런 나가 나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 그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여러 가지의 나의 모습 때문에 아마 갈등을 겪고 있는 분이 계실 겁니다. 옛날의 상처 때문에 막 힘들어하는 분도 있습니다. 열등감 때문에 괴로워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주부들은 막 설거지 하다가 어떤 주부들은요, 막 자기 머리를 때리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옛날을 생각하면 화가 나가지고, 아이 바보야, 이 쪼다야 그러면서 내가 그때 왜 그랬지? 이러면서 막 자신을 막 때리는 겁니다. 그게 내 속에 나에 매여 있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여기에서도 우리가 극복할 수 있습니까? 십자가에 우리를 온전히 못 박을 때에 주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다시 살게 해주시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사는 것임을 확신하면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상처도, 여러분의 아픔도, 여러분의 문제도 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새로운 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나를 통하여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아멘. 그럼 그 결과가 뭘까요? 세 번째, 따라합시다. 인정된 믿음이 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믿음은 하나님이 인정하신 믿음입니까? 아니면 인정할 수 없는 믿음입니까? 하나님이 어떤 믿음을 인정하신다고요? 십자가의 믿음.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그 믿음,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시고 받아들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오예배 때 중국 목회자 11명이 우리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많은 성도들이 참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 한 강도사님이 나와서 간증을 했는데요. 참 이분이 중국의 산아 제한 정책 때에 셋째로 태어났답니다. 중국의 산아 정책은 그 도시에 사는 중국 가정은 무조건 한 명만 자녀를 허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녀를 낳으면은 벌금을 내야 돼요. 세 번째 자녀가 태어나면은 집에 있는 모든 가산을 몰수하고 끌고 가가지고 낙태를 시킨답니다. 셋째로 이렇게 그 집안에 태어나다 보니까 공안들이 와가지고 자기 어머니를 산부인과로 끌고 왔답니다. 근데 마침 그 산부인과에 모든 사람들이 다 많이 와가지고 자리가 있고 병실도 없고, 그리고 이렇게 검사를 하는 중에 자기 어머니가 다른 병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는 그 병을 이제 고침을 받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병이 나아지니까 낙태시키겠다고 보니까 이미 너무 아이가 많이 자라가지고 낙태를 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집에 가라. 그래가지고 셋째로 태어났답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상황이었던 거죠. 지하교회 성도들은요, 자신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불법 모임으로 간주되어서 예배를 들 수도 없고, 경찰에 의해서 체포되고 구금되고 벌금 내고 종교활동 다 감시하게 되고, 신학교에서 강의하고 있으면은 공안들이 급습해가지고 신학교 강의하고 있으면 붙잡아가고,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믿음을 지키고 더욱 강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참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믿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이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부끄러운지 모릅니다. 우리는 얼마나 평안한 가운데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좀 잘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와의 신앙생활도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할 만한 신앙생활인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할 것 있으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신 차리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요. 적어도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는 신앙, 믿음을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의 가정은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교회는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내가 살고 있는 직장생활 가운데서 내가 정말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자의 그런 삶의 자세와 말과 행동이 나타난다면 분명히 열매가 나타나고 거듭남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에 온전히 못 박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가복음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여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누가복음 18장 읽을까요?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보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그냥 일시적인 현세적인 믿음이 아니라 영생을 얻는 십자가의 믿음. 내가 십자가에 나를 못 박고 주님께서 내 안에서 함께 역사하실 것을 믿고 사는 이 믿음, 이 믿음으로 십자가와 함께 살 한 달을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